네, 안녕하세요. 하이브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 A6 아우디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지금 오늘은 저희가 급하게 촬영하느라 지금 협소한 공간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외관 한번 협소하더라도 지금 이 상태로 한번 확인해보고 갈게요. 네, 이 차량의 경우에는 현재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준비해놨고요. 비밀스러운 가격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내부 한번 들어가서 저와 함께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도 설명드리고 엄청 자세한 옵션의 경우에는 뒤에 저희가 따로 첨부해 놓을 테니까 거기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차량 내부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저희가 차량을 깔끔하게 생각하다 보니 이렇게 비닐까지 멋있게 씌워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 차량의 경우에 시동 버튼이 버튼식이고요. 딸깍. 이야, 여기 나오는 모습 찍혔나요? 아주 좋습니다. AV 모니터 깔끔하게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은 파워 윈도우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 잘 접히고 잘 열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결림이나 이상한 현상 없으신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전동 시트 지금 왼쪽 하단에서 제가 만지고 있거든요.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차량의 개방감 저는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키가 대략 180 정도 되는데 만약에 키가 190이 되는 분이라 하시더라도 이 시트를 밑으로 내리면 되니 이 시트를 밑으로 내리면 되니까 아주 편안하게 운전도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옵션 설명드릴게요. 뭐 핸들을 보다시피 뭐 OK 버튼 등등등, 아우디 로고, 뭐 딱히 설명드릴 특별한 옵션은 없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 못 드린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기아 같은 경우에 이 paddle shift를 누르게 되면 변속이 되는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되게 스포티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AV 모니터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네, 에어컨 잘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겨울이라 에어컨을 쓰진 않겠지만요. 버튼식 파킹 브레이크 등등등 멋있고 우아하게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멋있는 아우디 스마트 키고요. 수납장의 크기가 어떤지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수납장, 아주 조그맣고 귀엽죠? 뭐 돈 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 5만 원짜리로 다발로 넣는 경우에 숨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납장, 아까보다 두 배 정도 되는 크기를, 대략 두 배 정도 되는 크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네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닫고요. 그러면 이제 뒤에서 바라본 이 차량의 view가 어떤지, 그 다음에 뒤에 어떤 갖가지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갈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 당연하게도 뒤에서 에어컨, 히터 컨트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부분에서 촬영한다고 뒤로 시트를 끌어다 놨는데도 차량 내부가 되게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뭐 제가 다리가 그렇게 짧은 편도 아닌데 지금 무릎 닿지 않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럼 차량 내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어서 뒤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딸깍! 제가 팔을 넣어서 얼마나 깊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뭐야, 이거 진짜 깊네? 여기도 제가 키가 180에 리치도 180이 넘는 상황이거든요. 아, 리치가 팔 길이에요. 팔 길이가 180이 넘는 상황인데도 팔을 넣었는데 되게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저희 하이브로에서 준비한 이 차량의 가격은요, 699만 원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듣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하이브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하이브로!